네, 안녕하세요. 양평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. 어, 제가 오늘은 양평읍 봉성리에 나와 있어요. 근데 이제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은 음, 이종 근린 시설로 허가가 나 있는 매물 하나 이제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어, 먼저 이렇게 화면에 보이는 이제 매물인데, 먼저 저희, 어, 들어오는 진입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, 우수관이나 이런 거는 이제 다 인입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. 그래서 이 차선 도로에서는 한 백삼십 미터 정도 이 길을 통해서 올라오시면은 예, 저희 매물 나옵니다. 음, 땅이 굉장히 큽니다. 그리고 이제 이렇게 주변을 보시면은, 어, 주택들 좀 혼재되어 있고요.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칠읍산 아래 이제 자리한, 어, 매물인데, 이렇게 보시면은 앞에 가림이 없이 굉장히 전망이, 어, 여러 각도로 확 튀어 있습니다. 어, 먼저 저희 그 토지 면적은 사백팔십구 평입니다. 땅이 굉장히 커요. 그리고 이제 건물 면적은 삼십사 평이고요. 그리고 이제 건축 구조는 경량 철골입니다. 어, 준공 연도는 이천십이 년 십이월로 되어 있고요. 방향은 남서향으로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매매가 육억입니다. 그리고 저희 주택 입지가 굉장히 좋은데요. 어, 이 차선 도로에서는 백삼십 미터 정도 올라오시면 되고요. 어, 원덕역 같은 경우는 일 점 칠 킬로미터입니다. 차량 사 분이면 이용 가능하고요. 그리고 이제 양평 시내는 차량 십 분이면 이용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제 용문 생활권도 가까워요. 차량으로 오히려 양평 시내보다 더 가깝습니다. 팔 분이면은 이용 가능하고요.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, 어, 저희 이제 건물이 하나 있고요. 옆에 보시면은, 어, 컨테이너 이제 두 개를 이어가지고 창고 형식으로 만들어 놓으셨는데, 어, 지금 사무실 안에는 볼 수는 없어요. 근데 이제 잠깐 설명드리자면은, 어, 그냥 사무실 공간 같이 하나로 이렇게 통으로 돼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이제 욕실은 없고요. 어, 그리고 제가 이렇게, 어, 우리 건물 뒤쪽으로 한번 가서 보여드리고요. 이렇게 보시면은, 예, 좀 다듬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지금은 이제 뭐 잡목이라든가 풀들이 좀 자라나가지고 어수선한데, 저희 주택 같은 경우는 이제 이전 군생으로 허가가 돼 있는 매물이라, 어, 나중에 이제 뭐 멸실해서 집을 지으셔도 되고, 아니면은 이제 사무실이라든가 다른 용도, 어, 그런 용도로 찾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적합한 매물 같아요. 어, 넓은 땅 사백팔십구 평입니다. 매매가 육억이고요. 어, 사무실이라 다른 용도를 찾는 분들께는 추천드리는 매물 같습니다. 어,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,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상 전원시대 부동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